안녕하세요, 댄스솔져입니다. 어, 오늘은 뉴진스의 Hype Boy 일 절 안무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 천천히 알려드릴 테니까 한번 포기하지 마시고 끝까지 한번 따라해 보세요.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처음에 간주 부분을 지나고 나서 노래 시작하기 전에 바로 동작이 시작이 되는데요. 처음 오른쪽 다리를 뒤로 빼면서 오른발, 왼발을 찍어주고 양손을 위로 두 번 올려줄 겁니다. 그래서 five, six, seven, and eight, and 그리고 나서 이제 왼발부터 걸어 나갈 거예요. 원, 투, 쓰리, 포. 네 걸음을 걸어 나오고 나서 왼쪽 다리를 모으고 양손을 모은 상태에서 주먹을 쥐고 위로 이렇게 올려줄 건데 오른쪽 팔꿈치가 위로 올라가게 대각선을 만들어 주셔야 돼요. 이때 웨이브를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쭉 끌어당길 때 내 상체가 먼저 상체가 위로 한 번, 두 번, 양손도 같이 올리면서 두 번, 그리고 오른발, 왼발, 오른발을 짚으면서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으로 슬라이딩. 그리고 다시 한 번 더 상체를 숙이면서 원, 투, 오른쪽으로 다리를 모아서 쓰리, 포. 그 다음에 팔짱을 끼고 나서 왼발부터 스텝을 짚으실 거예요. 왼발. 이때는 오른쪽 어깨를 살짝 올리고 반대쪽 왼쪽 어깨 올리고 다시 오른쪽 어깨 올린 다음에 오른발을 짚고 왼발 앞으로 나가면서 팔을 벌릴 겁니다. 자, 여기까지 한번 카운트로 다시 정리를 해볼게요. five, six, seven, and eight, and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and eight, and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and eight. 자, 그리고 나서는 오른쪽 옆으로 나갈 건데요. 오른손부터 돌려서 안쪽으로 따라갔다가 위로 올려줄 겁니다. 그리고 왼손은 허리, 오른손은 손목을 꺾어서 바깥으로.
스텝은 오른쪽 옆으로 슬라이딩 갔다가 왼발을 뒤로 들고 동시에 두 개 다 점프를 할 건데, 이때 왼발 뒤꿈치가 이렇게 들려서 안쪽을 보고 있어야 돼요. 그러면 오른쪽 옆으로 갈 때 one, two 하고 and 이 자세가 나옵니다. 그 다음에 왼쪽으로 three and 뒤꿈치랑 내 힙이랑 손목이랑 같이 하나, 두 번을 보내면서 머리로 살짝 갖다 대주세요. 머리로. 그 상태로 이제 스텝을 할 건데, 무릎을 구부리면서 오른발부터 오른발부터 이렇게 이동을 할 겁니다. 이때 오른손은 먼저 들어가고 왼손이 따라서 들어와요. 다시 오른손, 왼손 이렇게 따라서 들어올 겁니다. 자, 이게 어떻게 되냐면 one, two, and three, and four, and five, and six 팔짱 끼면서 오른발 앞에 seven, eight, one 오른쪽 어깨 세 번 올렸어요. seven, eight, one 그리고 나서 왼발 뒤에 오른발 앞에 and two. 이때는 왼손은 오른쪽 다리 골반 앞에, 오른손은 허리에 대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오른쪽 다리를 짚으면서 무릎을 살짝 구부리시고요. 앞꿈치를 짚으면서 아랫배를 밀어서 거꾸로 올라오셔야 돼요. 앞에 한번 밀고 힙을 뒤로 빼면서 왼발을 짚을 겁니다. 이때 양손을 쓸면서 오른발 앞꿈치부터 시작해서 왼발 뒤로 빼고 다시 오른발을 짚으면서 무릎을 구부릴 건데, 이때 오른손을 허벅지에 살짝 쓸면서 방향을 틀어주세요. 그리고 오른발, 왼발을 짚을 겁니다. 자, 이거 다시 카운트로 가볼게요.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five and six, seven, eight, one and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자, 그리고 나서 힙이 지금 왼쪽에 있는 상태입니다. one, two, 오른손을 한번 집어넣을 거예요. And 왼손 집어넣으면서 앉아요. three, 고개를 한번 탁 쳐줍니다. four, 그대로 힙을 뒤로 빼면서 일어나세요. five, 양손을 살짝 모아서 위로 보내주시고 힙을 오른쪽으로 보내고 빠르게 다시 왼쪽으로 보낼 거예요.
and seven, and 양손을 주먹을 쥐면서 당기면서 고개를 숙일 건데요. 같이. 그리고 나중에 다시 고개를 들 겁니다. 그럼 이 상태에서 앉을 거예요. 쿵, 탁 앉아주셔야 돼요. 이 상태에서 쿵, 탁 오른쪽을 한번 밀었다가 하나, 둘에 와서 당기고 앉아요. 그리고 이 왼발을 다시 가지고 올 건데 살짝 뛰면서 갖고 올 거예요. 그리고 오른쪽으로 힙을 밀고 왼쪽으로 뒤꿈치랑 같이 밀어줄 겁니다. 오른쪽으로 힙을 밀 때는 양손을 떨어뜨려서 오른쪽으로 같이 한번 갔다가 왼쪽으로 밀어줄 거예요. 그러면 이 상태에서 모으면서 한번, 두 번. 그리고 다시 왼발을 옆으로 가지고 올 건데 양손을 꺾어서 편한 손으로 이렇게 잡아주세요. 그리고 왼발을 짚으면서 밑에서 위로 거꾸로 웨이브를 할 겁니다. 그 다음 오른발부터 뒤로 오, 육, 칠, 팔. 다시 오른발을 짚으면서 힙이 오른쪽으로 한번, 그리고 힙 왼쪽으로 한번. 그 상태에서 팔을 돌려서 가슴, 그리고 위로. 이제 오른발 왼발을 모을 건데 양손 주먹 쥐고 오른쪽, 왼쪽. 이제 오른발 나가면서 앞꿈치를 짚으세요. 양손을 던졌다가 들고 오른쪽. 이 어깨를 하나, 두 번을 밀어줄 겁니다. 오른쪽 팔이 구부러져 있죠? 팔을 한 번씩 바꿔주면서 오른쪽 먼저 밀고 다시 두 번을 밀 거예요. 이때 스텝은 이 오른쪽 다리가 한번 짚어졌다가 뛰셔야 돼요. 그러면 이 상태에서 하나, 둘, 셋 이렇게 나갈 겁니다. 어깨가 앞으로 하나, 둘, 셋 이렇게 이동이 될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다시 카운트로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칠, 팔. 자, 이때 고개 한번 쳐주세요. 일, two, and three, four, five, six, and seven, and eight, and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five, six, and seven, and eight. 이렇게 나갑니다.
제가 아까 천천히 설명드릴 때 one and two and three and 땡기는 거를 빼먹었습니다. 밑에 한번 땡긴 다음에 오른발, 왼발 나가셔야 돼요. 그리고 어깨 마지막 seven and eight까지. 자, 그럼 이렇게 끝난 상태에서 이제 후렴이 들어가는데요. 이 오른손은 손목이 꺾인 상태에서 그대로 앞으로 갖고 오시고요. 왼손은 위로 들어서 안쪽으로 두 번을 돌려줄 겁니다. 안쪽으로 one and two. 그리고 나서 양손을 바깥쪽으로 three and four 이런 동작을 할 거예요. 그런데 다리 스텝을 좀 알려드릴게요. 왼쪽 다리부터 스텝이 이동되는데 양쪽 무릎이 바깥으로, 뒤꿈치가 들린 상태 바깥으로 one, 그리고 오른발 가지고 오면서 모으세요. and 다시 왼발 two, 뒤꿈치가 들려있죠. 그리고 오른쪽 다리가 뒤로 가면서 살짝 반바퀴 돌리면서 다시 앉아야 돼요. three, 이제 다시 또 왼발 four 이런 식으로 앉아주셔야 됩니다. 그러면 오른쪽 손 앞에 있고요. 왼손 위에서 돌리면서 왼발이랑 같이 one and two 이제 오른발 나아가면서 three and four가 되고 다리를 모으면서 뛰세요. 이때는 오른손이 이렇게 머리 위로 살짝 얹어서 five, 힙을 오른쪽으로 탁 밀면서 오른손도 같이 six 던지고 이제 사선, 대각선 뒤로 보면서 왼손 그리고 왼쪽으로 던지고 그 다음 오른발을 뒤에 살짝 짚으셔야 돼요. 오른발 짚자마자 양손을 들고 이 왼쪽 손 어깨에 같이 뒤로 돌아갈 건데 먼저 스텝을 설명을 드릴게요. 지금 오른발을 뒤로 뺐으면 왼발부터 스텝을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이런 식으로 여덟 번을 이동을 합니다. 왼발부터 살짝 뛰고 살짝 뛰고 숙여서 똑같은 스텝을 할 거예요. 첫 번째 팔은 주먹을 쥐고 왼쪽 어깨를 들어서 one and two. 이때는 오른손은 고정이에요. 왼손만 두 번 돌려놓고 허벅지에 손을 대고 상체에 숙인 상태에서 왼쪽 어깨만 다시 들어갑니다. 그러면 왼발부터 뒤로 갈 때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이 될 거고 다리를 모으면서 뛰어주세요. 이때 오른손 위에 손목을 살짝 꺾어주시고요. 뒤꿈치랑 오른손 같이 뒤로 왼손도 같이 뒤로 숨기고 다시 오른손 집어넣고 왼손까지 빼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바로 또 이어서 갈게요. 오른발을 뒤로 짚으면서 one, 왼발 뒤꿈치가 들어왔다가 and, two, and. 이 오른발이 짚어지고 무릎을 구부렸어요. one, and, two, and. 이런 동작을 할 거고, 왼손은 허리에 손을 대고 오른손은 안쪽으로 집어넣었다가 one, and, two, one, and, two, and. 이제 오른발을 뒤로 스텝을 짚을 건데요. 일단 다리 먼저 설명드릴게요. 오른발 대각선 뒤로, 왼발 짚으면서 뒤꿈치 두 번, 오른발 뒤꿈치 두 번, 왼발 뒤꿈치 두 번인데 뒤꿈치 두 번 할 때 하나, 두 번째 오른쪽 뒤꿈치를 들고 그 발을 당겨 오셔야 돼요. 자, 그러면 다시 one and two and. 오른발을 뒤로 첫 번째 짚을 때는 양손을 일자로 쭉 보낸다고 생각하세요. 오른발 짚으면서 그 다음 팔짱을 낍니다. 그리고 왼발 뒤꿈치에 가서 두 번 눌러줄 때는 오른쪽 어깨를 두 번 살짝 올려주고 반대쪽 두 번 올려주고 반대쪽 두 번 올려줄 때 오른발 뒤꿈치 같이 들었죠? 그대로 갖고 오면서 왼쪽 팔꿈치 올리세요. 쭉 따라왔다. 이제 왼발 뒤꿈치를 들고 왼손은 왼쪽 골반에 두고 오른손은 손목을 위로 올렸다가 턱을 쓸어주세요. 그 다음 왼발부터 두 번, 하나, 둘 찍어주고 양손 주먹 쥐고 오른발을 짚으면서 쉐이크, 오른쪽 어깨부터 앞뒤로 흔들고 왼발, 오른발, 왼발 이렇게 가지고 올 겁니다. 그럼 다시 이제 카운트로 다시 한번 더 정리를 해볼게요. seven, eight, one, and two, three, and four, five, six, seven, eight, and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five, and six, and seven, and eight, and one, and two, and three, four, and five, and six, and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자, 그리고 나서 바로 오른쪽 다리를 들어주셔야 돼요. And 어떤 동작을 할 거냐면 one and two and 이런 동작을 합니다. 이 상체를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bounce를 주셔야 되는데요. 하나, 둘, 셋, 넷 상체가 들리죠? 오른손부터 하나, 둘, 셋, 넷. 그러면 오른발, 오른손 같이 and one, and two, and 들었다가 내려놓고 뛰고 내려놓고 뛸 건데 이때는 주먹으로 치고 던지고 주먹 던질 거예요. 그래서 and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이 됩니다. 그 다음 손은요, 허벅지에서부터 쭉 당겨서 가슴까지 가지고 올 겁니다. 이때 이 왼발은요, 스텝을 앞꿈치로 짚으면서 다리를 이런 식으로 모아서 네 번을 해줄 거예요. 그러면 다리가 들린 상태에서 five and six and seven and eight이 됩니다. 그리고 바로 뛰면서 다리를 바꿀 건데 and one, 앞꿈치 one, two, 왼발 뒤꿈치 three, four, and까지. 이때는 손이 왼손 허리, 오른손 머리 one. 그리고 손을, 손목을 살짝 틀어서 뒤집어서 바깥으로 나가고 two, 다시 three, 한 번 더 똑같이 four, and이 됩니다. 손을 살짝 모았어요. 이제 이 상태에서 다리 먼저 보여드릴게요. 왼발을 짚으면서 바로 오른발 들 겁니다. one, two, three, four. 자, 팔은 이 오른손이, 오른손이 먼저 나가요. 나가요. 위로 쭉 길게. 그 다음 이 팔이 들어올 때 왼손이 또 나가요. 또 오른손이 또 나와요. 그리고 모아질 겁니다. 그럼 어떻게 되냐면 여기서 나가고 들어오면서 또 나가고 오른손 또 나가고 모아줄 거예요. 그리고 오른쪽 대각선으로 나갈 때 왼손을 뻗고 양손 주먹 쥐고 뒤집어서 두 번, 반대로 나가서 두 번. 이제 이 오른손만 안쪽으로 집어넣었다가 양손 다 주먹 쥐고 어깨를 탁 쳐주고 반대쪽 왼손 집어넣었다가 왼쪽 어깨를 한번 툭 쳐주고 왼쪽 다리가 앞으로 나가면서 뒤꿈치가 두 개 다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이 될 겁니다. 이때 팔은 오른손이 먼저 어깨, 왼손, 오른손, 왼손이 될 거예요. 그래서 왼발 나갈 때 뒤꿈치 한 번씩 바꿔주면서 네 번을 하고, 그 다음 스텝은 오른발, 왼발 두 번 갔다가 오른발 짚으면서 두 개 다 뒤꿈치를 오른쪽 방향으로 틀어주셔야 됩니다. 이때는 왼손 주먹 쥐고 든 상태에서 살짝 왼쪽으로 보내세요. 오른손 주먹 쥐고 손목을 꺾으세요. 오른발, 왼발, 오른발이 될 겁니다. 그래서 오른발, 왼발, 오른발이 되고 바로 뛰면서 왼발을 들었을 때 오른손은 허리, 왼손은 이마에, 그리고 왼발부터 스텝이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왼손으로 오른쪽 다리를 쳐서 올려줄 건데 이때 상체 서클이 있어요. 오른쪽 어깨를 떨어뜨리고 상체를 뒤로 살짝 돌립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그러면 여기서 한 번, 두 번, 세 번째 치고 올려줄 겁니다. 자, 그러면 다시 한 번 더 카운트로 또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seven, eight, one and two, three and four, five and six and seven and eight and one and two and three, four and five and six and seven, eight, one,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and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five and six and seven and eight and one and two, three and four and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and three, four and five and six, seven and eight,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five and six and seven, eight, one.